요게 이제 원래 이 검은 돌이었습니다. 전체가 요 검은 돌이었어요. 이 검은 돌. 근데 음각이라고 하지요. 이 검은 돌을 튀겨서 이제 불로 튀기면 요렇게 하얀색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검은 돌을 거꾸로 튀기는 반대 방식으로 만드는 거예요. 원래는 하얀 바탕에 그림을 그리겠죠, 그죠? 요게 저희가 김홍도 신윤복에 제가 너무 미쳐 있었잖아요. 그래서 하는 거고, 벽 그림에 이거 두 장만 붙여도 아마도요, 이거 두 장만 붙인다고 해도 큰 벽, 한 벽을 다 차지할 거예요. 이게 600에 600인데요. 이거 만드는데, 하나 만드는데 4시간 정도가 걸려요. 4시간 정도가 걸려서 사실 싼 금액은 아닙니다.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냐면, 뒤 광을 낸 게 있으면 제 설명이 편한데요. 이게 원래는요, 까만 검은 돌입니다. 여기가 원래는 이런 검은 돌이에요. 이런 검은 돌에다가 따다다다닥 뭘 레이저를 튀깁니다. 튀기면은 튕겨나가요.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건데, 여기 보시면 김홍도 대장간입니다. 자세히 비춰. 요 검은 부분 있잖아. 이 라인 부분. 이 라인 부분을 그린 게 아니고 원래 검은 거에서 나머지는 튀겨내고 요 부분만 남긴 거예요. 그래서 얘가 돌입니다. 이 검은 부분이. 뭘 칠한 게 아니에요. 색칠한 게 아니고 요 자체가 돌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평생 가도 변색이나 탈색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 단오도를 보면은 이제 확 표시가 나요. 아이고, 여기 요 자세히 비춰줘봐. 요게 이제 원래 이 검은 돌이었습니다. 전체가 요 검은 돌이었어요. 이 검은 돌. 근데 음각이라고 하지요. 이 검은 돌을 튀겨서 이제 불로 튀기면 요렇게 하얀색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검은 돌을 거꾸로 튀기는 반대 방식으로 만드는 거예요. 원래는 하얀 바탕에 그림을 그리겠죠, 그죠? 하얀 바탕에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얘는 거꾸로입니다. 제가 중국 저희 사무실 밑에 있는 설비만 해도 몇 천만 원 해요. 제가 10년 넘게 이거를 연구하고 만들어 놓은 건데요. 그렇게 해서 요놈들이 변색이 안 온다는 얘기를 그래서 하는, 얘는 돌 자체예요. 무슨 색깔을 넣거나 그림을 그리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. 요게 이제 전형적인 표시입니다. 검은 바탕에 요렇게 탁탁탁탁 치면은 색이 바뀝니다. 그 원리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, 지금은 요건 레이저 기계로 하지요. 요거 요 사이즈 한 번 만드는데 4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. 얘는 신윤복의 단오도 멋지죠. 얘는 김홍도의 서당입니다. 제가 <laughs> 정말 좋아하는 서당, 가장 좋아하는 월하정인이죠. 얘는 신윤복의 월하정인이고요. 김홍도의 씨름입니다. 요렇게 저희가 그림을 만들어 와서 건물에 그림 2개 정도 붙이면은 얼마나 예쁠까 생각해서 하는 거고, 또 이런 것도 와, 건물에 딱 요걸 붙이면 한 큰 건물에요. 요거 두 장 정도만 붙이면 그 건물은 전혀 그림으로 인식을 하지 건축자재로 인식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추후 지금은 아니지만 저는 앞으로 미래 건축을 할 때는 건물에 꼭 그림을 넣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근데 그림을 그려서 넣으면 1년 안에 탈색이 돼요. 태양빛은 어마한 거거든요. 근데 이놈은 탈변색이 안 와요. 그냥 그 자체가 돌이기 때문에. 그래서 개발했던 건데 안에서 한 개 사이즈가 얼만큼 딱 보이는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600, 600, 이건 김홍도의 서당이지요. 제가 여기를 한번 올려서 여기다 올려놔 볼 테니까 멀리 어떤 느낌인지 한 번만 보시라는 뜻에서 이런 느낌이거든요. 이런 느낌. 전체 벽이 그림 하나가 차지하는 비중이 요 정도로 높습니다. 이게 그림 하나의 위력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내장 자재가 아니고 밖에 시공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외장에 시공할 수 있는 거라서 제가 개발을 하는 거고, 작은 거 신윤복의 이거는 신윤복의 단오도지요. 단오도 요거는 이제 실내에서 조그맣게 조그맣게 놓을 수 있게 그림으로 만든 겁니다. 요게 그림의 위력입니다.